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도어즈를 할 겁니다. 제가 10시 30분에 방과후 가야 해요. 지금 방학이거든요. 하하. 그래갖고 저는 게임을 할 거예요. 재밌는 게임. 네. 그래서 도어즈를 할 겁니다. 개재미없지만 해볼게요. 이거 들어가면 바로 피규어라는데 무섭지 않아요? 야르 야르하게 진짜 제가 피규어 겁나 잘 깨니까 피규어 다 깨드릴게요. 수 뭐야? 피규어 다 깨드립니다. 뭐야? 산타가 원래 저렇게 생겼나? 산타 모욕하지 마! 누가 트롤을 해? 아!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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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이 쓰레기야! <laughs> 아니, 저 이상한 동무 때문에 지금 죽었어요. 안 되겠다. 10시 15분 되면 알람이 나오니까 그때 방과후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선물을 줬다가 넣어야 해요? 이거 하나 더 넣어놨네요. 근데 왜 할로윈, 아니 할로윈, 왜 크리스마스 이벤트인데 glitch가 돼가지고. 그래서 산타가 썰매를 저렇게 이거는 당연히 직장에서 잘리죠! 예? 빡치네. 여기 석탄은 또 왜 있냐? 왜 석탄이 없냐? 여기가 이상한 이벤트가 있네요. 야, 도넛 안 먹냐? 도넛이 얼마나 맛있냐? 야, 저 피규어 겁나 멍청한 거 보소. 저 눈 보이는 거 아니에요? 눈이 없는데 왜 이렇게 잘 그리냐?
피규어가 석탄공장 다니다 봐요. 뭐야? 뭐야? 저 이거 몰라요. 저 이거 오늘 처음이에요. 왜 엠부시야? 왜 엠부시가 있어요? 왜 엠부시가 있어요? 안 들리는구나. 네, 몰라. 아니, 재미없죠?